내가 늘 내 입버릇처럼 나는 여기서 죽겠다, 여기 묻히겠다. 그래서 어느 장소를 내가 하나 찾아놓고 거기다가 조그만 그 말뚝을 박아놓고 내 딸한테도 얘기해서 내가 여기서 죽으면 여기다 묻어라.
굶주림과 가난으로 신음하는 땅 케냐. 케냐 마사이족은 성매매, 조기 결혼 등 잘못된 성풍습으로 아이들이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을 위해 자신의 온 삶을 내던진 한 사람, 마사이족 아이들에게 꾸야로 불리는 할아버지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너무 현대 문명을 모르고 너무 사는 게 어렵게 살고, 어, 또 내가 그 선교 훈련을 받으면서 여기에서 어, 받은 느낌이 너무 많아서 어, 이들을 위해서 어, 남은 삶을 나 드려야 되겠다 하는 그런 각오를 했죠.
아프리카 케냐의 룸부아 마을, 마사이족의 터전인 이곳은 오랜 가뭄으로 배고픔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벌레가 들끓는 초라한 부엌엔 제대로 된 식량조차 없고 남성 우월주의에 따른 잘못된 성풍습이 아직 그대로 남아있는 케냐 마사이족.
어, 이제 성교육이 잘못됐다고 하는 거, 음. 그 일부 다처제가 잘못됐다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또 남자가 그, 어, 혼자 사는 여자 집에 왔을 때 그 여자들이 거절 못하고 같이 자줘야 한다는 거, 이런 문화들이 있고, 또, 어, 이, 이런 아이들이 이제 아직은 어리지만 한 열두 살 먹어서 생리가 오게 되면 또 할례하는 문화도 있어요.
여성의 성욕을 제거하기 위해 시행되는 할례. 이 끔찍한 전통은 아이들에게 무자비한 폭력과도 같았는데요. 보통 면도칼이나 깨진 유리병으로 시술하기 때문에 그 사망률이 무려 칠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주님 앞에 이 모든 현실을 아뢰고 주님의 도움을 간구합니다.
Nataka kuwa mwalimu. Napenda nikiomba nitakuwa mwalimu.
장세균 선교사님은 황무지 같은 이곳에 가장 먼저 교회를 세웠고 학교를 설립했습니다. 복음을 기반으로 하는 학교 교육을 통해 아이들을 깨우침으로써 나쁜 문화를 바꾸고 가난의 대물림을 끊고자 한 것인데요. 마사이족을 가슴에 품고 사역한 지도 벌써 십오 년. 이 땅의 아이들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가정 형편들이 어려워서 학교를 못 가고 다, 어, 염소 키우고 소 키우는 애들이었어요. 어, 그 애들이 이제 우리가 학교를 세우고 가르치기 시작하면서 학교에 와서, 음, 배우고 성장해가고.
아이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점심시간. 가난한 형편 탓에 온종일 굶주린 아이들에겐 학교에서 주는 점심 한 끼가 유일한 양식이 되는데요.
가물어 가지고 어, 소들이 멀리 떠나서 남자 어른들과 소들이 멀리 떠나서 지금 어, 먹을 게 없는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어, 여기서 점심 한 끼 여기서 주는 거 그거 먹고 집에 가서 저녁도 못 먹고 아침도 못 먹고 학교에 와서 수업 받다가 점심 한 끼 먹는 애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가정에서조차 돌보지 않던 마사이족 아이들에게 콩죽 이 한 그릇은 축복이자 넘치는 감사가 됩니다. 밤이 깊은 시각, 장세균 선교사님의 발걸음이 빨라졌습니다.
밤에 공부하러 지금 이 깜깜한데. Good evening. 아,
아이들이 이 시간까지 공부를 하는 건 누군가 시켜서가 아닌 그들에겐 공부가 가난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When I become adult, I want to be a doctor. I will build a church and helping people.
얘들이 이렇게 늘 어, 예배와 함께하고 어려서부터 이렇게 말씀으로 잘 성장을 해서 이 교육이 낙후되고 문화가 낙후되고 생활이 낙후된 이 마사이 이 사람들이 이 아이들로 해서 어, 장차 이 나라의 리더가 나오고 우리 기독교의 리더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여기 있는 거죠.
일흔이 넘은 나이에 정년을 넘겨 교회의 지원마저 없는 상황에도 복음으로 이 땅이 변화되길, 이 땅의 아이들이 행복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아무것도 잘할 수 없을 것 같은 황무지처럼 메마르고 척박한 땅에 눈물로 한 알의 씨앗을 심는 그들의 이름은 선교사입니다.